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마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번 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마트의 경영권을 그 아들인 정용진 회장에게 넘겨주면서 이제 경영권 승계 문제에 대한 부담은 완전히 덜어냈습니다. 이 말뜻은 이 이마트가 더 이상 쌀 이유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육만 원 할 때 매각을 했지만 그때 실제로 가격은 한 팔만 원 정도 주고 정용진 회장이 오히려 시장 가격보다 더 up된 가격으로 인수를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용진 회장이 최대주주로서 이제 단일 최대주주로서 올라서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뭐 그 경영권 승계가 끝났고 이제 정용진 회장이 이마트하고 여동생의 그 신세계 백화점하고 계열 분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계열 분리되면 이마트와 신세계는 완전히 별개의 그룹으로 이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동생은 백화점 신세계를 갖고 나가는 것이고 오빠인 정용진 부회장은 이 이게 회장이죠. 정용진 회장은 이 이마트를 중심으로 한 이마트 그룹을 이제 이끌어 가는 겁니다. 보시게 되면 뭐 유통업뿐만 아니라 뭐 부동산, 호텔, 레저, 뭐 건설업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신세계건설이 뭐 그 부실 건설한 게 좀 많아서 그 문제가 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이마트 그룹의 힘으로 어떻게든 뭐 이 부분은 좀 잘 해결이 된, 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 매출이나 이 구성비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 이마트 쪽이 가장 크죠. 전체 매출액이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기타 부분까지 다 포함하면 칠십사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 이마트가, 이마트에서 매출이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크게 볼 수 있는 게 뭐 식품, 신세계 푸드나 신세계 엘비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쪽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 그 외의 거는 뭐 크게 뭐 차지한 게 없습니다. 뭐 건설 쪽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지만 전체 뭐 봤을 때는 크게 뭐 차지하는 비중은 좀 낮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연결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일 분기 때 칠조 이천백팔십구억, 그 다음에 지난 분기는 칠조 이천육억 정도, 육십칠억 정도를 돼가 되죠. 그래서 아주 그 매출액은 소폭 늘었지만 이 영업이익에서만큼은 이 천오백구십삼억이 발생했고, 전년 동기, 전년 일 분기 때는 사백칠십일억, 굉장히 낮아졌죠.
그리고 당기 순이익도 팔백삼십육억이기 때문에 이백삼십, 이백구십삼억을 기록했던 때보다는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말이 어울릴 만큼 굉장한 실적 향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지금 그 매출액이 한 사조 육천억 정도 나왔고요. 전년 동기 사조 이천억보다는 훨씬 더 뭐 십 퍼센트 정도 개선된 걸 볼 수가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천삼백삼십삼억 정도 발생했는데요. 이거는 사십삼 퍼센트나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천오백육십사억인데 이게 이제 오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것이죠. 그리고 최대, 최대관계인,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정용진 회장이 이명희 회장 어머니로부터 주식 십 퍼센트를 매수했습니다. 시장으로, 시장에서. 그러면서 이십팔 퍼센트로서 최대주주가 된 것이죠. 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가 이제는 모두 정용진 회장 겁니다. 자, 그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정용진 회장의 이십팔 퍼센트 외에 국민연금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죠. 그래서 소액주주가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갖고 있습니다. 음, 결코 적은 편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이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 경영권 방어 차원에서도 그 추가적인 지분 그 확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마트 전문점들 있죠. 이마트 노브랜드라는 게, 이 노브랜드도 나름대로 뭐 사업이 그래도 괜-, 괜찮게 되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 그래서 신규로 노브랜드 이 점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마트 점, 그 전문점 사업 중에 뭐 삐에로 쇼핑이니 뭐 이런 것들 정, 정리한 부분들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일렉트로마트도 이제 정리가 정리한 걸로 알려져 있죠. 이건 예전 자료라 좀 잘못돼 있네요. 하여튼 그 나름대로 이런 돈이 안 되는 쪽은 구조조정 차원에서 대부분 다 정리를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난 이월 십일일 날 정용진 회장이 그 어머니로부터 지분을 사들였다는 거, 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 딱 차지한 것이 어머니 지분 십 퍼센트를 넘겨받은 걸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 이 거래를 통해서 이명희 회장은 모든 지분을 다 팔았고, 이 정용진 회장은 그 모든 지분을 넘겨받아서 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명희 총괄회장은 완전히 이제 은퇴를 한 거나 마찬가지고요. 이 여동생 정유경 회장은 신세계 백화점을 갖고 계열 분리해 나갈 거고, 정용진 회장은 이마트를 중심으로 한 이마트 그룹을 새롭게 이제 꾸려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 에스에스지 닷컴만 양쪽이 지분이 뭐 사십오 대 이십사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정리할 필요는 있죠. 그래서 계열 분리가 되려면 이런 부분을 깨끗하게 다 정리해야 되고, 이렇게 끝나면 이제 정유경 회장의 신세계 백화점 그룹과 정용진 회장의 이마트 그룹이 별개의 그룹으로 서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경영권 승계가 그 완전히 마무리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이마트 쪽, 그리고 또 이마트 에브리, 에브리데이라고 해서 슈퍼마켓 이런 쪽을 나름대로 이제 그 경기 침체 속에서 좀 그 대량 구매와 대량 소비를 통해서 가격을 합리적으로 좀 낮추는 쪽, 이런 쪽으로 이제 이 사업 다각화를 이제 사업을 좀 합리화하려고 하고 있고, 그 전반적으로 이제 그 경쟁력이 없는 점포들은 폐점을 해서 그리고 이제 프랜차이즈로 전환하거나 아니면 매각을 하는 쪽으로 해서 이 수익성이 없는 점포들은 문을 닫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수익 구조 고도화를 위해서 이런 것도 좀 노력을 하고 있고, 제일 문제는 에스에스지닷컴인데 이쪽이 수익이 좀처럼 쉽지는 않아요. G마켓하고 이걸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 G마켓 쪽을 좀 잘 해줘야 이쪽이 비싸게 산 만큼의 값을 할 텐데 그게 좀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경기 침체 때문인데도 이 온라인 마켓도 좀 어려워지고 있어서 이 부분은 신, 그러니까 이마트가 향후 어떻게 경영을 해나갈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에스에스지의 손실을 어떻게 줄여갈 것인가, 이 부분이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에스지닷컴이 손익분기점을 넘기고 이게 에스에스지닷컴을 상장을 시킬 수 있게 되면 그 이마트는 완벽하게 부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지금 지분, 지분구조를 보면 이 이마트, 프로, 이게 신세계 프로퍼티 이쪽을 통해서 이제 스타필드라는 이 브랜드를 갖게 되는데, 이 스타필드가 나름대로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나름대로 이제 그 부동산 개발업에서 이제 효율적인 그 실적을 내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이마트는 이러한 경영권 승계가 완료된 이후에 이 집객이라고 그러죠. 손님들을 많이 오게 만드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이런 술이죠. 남편들을 이런 이마트에 끌고 나오게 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건 술입니다. 그 남편이 끌고 오면 남편이 상품 카트를 밀고 와이프는 물건을 골라서 여기다 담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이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남편들은 그 이마트 데려가서 맥주 한 박스 사주면 됩니다. 맥주 한 박스 사준지, 그리고 또 뭐 좀 더 여유가 있으시면 양주 한 병 사주면 군소리 안 하고 와이프 쫓아다닙니다. 그 카트 잘 밀고. 그러면 이마트는 새로운 이제 고객들의 수익, 그 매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다가 경쟁자였던 홈플러스가 뭐 말 그대로 이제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홈플러스는 이제 회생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마트 이 위가 망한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반사이익을 그 홈플, 이, 그러니까 이마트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 지분율도 지금 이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고 꾸준히 이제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경영권 승계가 끝났기 때문에 주가가 쌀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난번 경영권 승계가 이루어진 이후에 주가는 완연한 우상향을 보이고 있고 일 분기 실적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갖고 기준을 보면 그 이마트는 일 분기 실적 기준에서 십이만 원 정도가 적정 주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이제 반신반의하면서 오르지만 이렇게 이제 그 가격 조정이 이루어질 때 손바뀜이 이루어지면서 외국인들이 다시 땡겨오기 때문에 결국은 실적대로 주가가 갈 가능성이 커요. 네. 그래서 조만간에 이마트는 십만 원 넘어가면서 십이만 원에 도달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기 실적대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경기 침체가 바닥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실적이 이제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면 이마트의 실적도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